어부리그 준영호입니다. 자, 오늘은 어민시장입니다. 날씨가 좀 많이 선선해졌어요. 그래서 어획량도 많이 늘고 해서 시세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둘러보고 괜찮은 생선 있으면 직접 사가지고 한번 맛까지 보겠습니다. 자, 어민시장 구경 가시죠. 아, 이모님 요즘 미시라리는 얼마예요? 아, 이거 다 해줘요? 방어는 어떻게 해요, 그러면?
방어는 한 마리 오만 원씩 드리고.
한 마리 오만 원. 이게 만 원이야, 만 원. 와, 이거 매운탕 끓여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. 어, 고등어도 이만 원. 이제부터 조금씩 이제 기름이 돌 때지. 대구 만 원. 다섯 마리에 이만 원이네.
예.
참치 이게 만 원이에요?
네.
이게 홍가자미입니까? 이게, 이게,
예, 홍가자미.
이거, 이게, 이게 뭐죠? 연어.
뭐 네 마리 오만 원인데 사만 원에 드려요.
아, 네.
경상도입니다.
와. 이거 쥐치잖아요. 이거 새꼬시에서 먹는 거 아니에요? 새꼬시 먹으면 좀 달달하지. 이게 키로에 얼마예요?
네 마리 해가지고 만 원에 드려요.
아, 세 마리 만 원.
고기가 많이 안 나오고.
어머니 요즘 홍게값 어떻게 해요?
양쪽은 한 줄에 오만 원씩, 요거는 삼만 원이에요.
아, 이거 저번에 수준에서 먹은 거랑 비슷하네, 사이즈가.
근데 지금은 다리살은 좋은데 가슴살이 좀 덜 들었어요. 올해는 바다 수온이 높아가지고.
아, 바다 수온 높아가지고.
음.
어, 지금 수온이 높아가지고 이렇게 보면 살이 좀 덜 들었다고. 그건 알고 먹어야 된대. 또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네. 골뱅이는 어떻게 해요?
골뱅이는 요거 만 원, 요거 이만 원, 삼만 원, 이만 원.
아, 까치복 좀 큰 거 있어요? 큰 거? 그거 얼마예요, 이거? 이만 원? 오케이. 그거 하나. 네.
그래 있지.
그리고 형님, 시월 달에 좀 먹을 만한 생선 추천할 만한 게 있습니까?
시월 달에는 원래 방어.
방어. 마름이도 괜찮다고 하던데?
얘보다는 여기는 안 돼. 이백이가.
아, 뭐.
이백이는 어차피 가격 차이가 안 나잖아. 이백이가 저거 어차피 삼만 원밖에 안 하니까. 지금은 삼만 원, 십이월 달 되면 칠, 팔만 원.
아, 엄청 비싸죠. 그러니까 가성비로 먹기에는 지금 방어 괜찮다.
마름이, 마름이 말고 이백이.
이백이가.
머리에 이렇게 줄이.
아, 이게 지금.
머리 이렇게 딱 보면 머리에 줄이 이렇게 있거든. 얘네도 제주도 쪽으로 가면 십 킬로그램, 이십 킬로그램짜리야.
아,
여기는 그런 애들 아예 볼 수가 없고.
서비스로 저희 멍게 먹고 싶습니다.
멍게.
네.
멍게 일단 먹고.
<laughs> 네.
요거는 가자미인데 아침에 들어왔는데 회로 먹을 거야. 두 마리다.
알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총 금액이 칠만 원.
칠.
와.
가자미는 서비스, 멍게랑 복어가 이만 원. 야가 이만 원. 야가 삼만 원. 꺼내놓고. 자, 쥐치가, 여기가 이제 쥐치가 안 나오니까 야들이 비싼 애들.
우와.
옛날 같으면 야네들 공짜로 주는 애들인데 이제는 돈을 이만 원씩이나 주고 사 먹어야 되는 애들. 이만 원, 삼만 원, 이만 원. 서비스.
또 엄청 푸짐하게 먹네.
자, 주문진 어민시장 와가지고 시세를 한번 봤는데요. 저번에 왔을 때보다 가격이 많이 떨어졌어요. 그리고 수산물도 엄청 많이 늘어났습니다. 지금 보니까 첫 번째로 가자미, 잿방어, 그리고 이제 복어 순으로 어획량이 많다 보니까 가격이 약간 좀 내려갔습니다. 지금 시기에 오셔서 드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. 저희도 그래서 좀 많이 샀는데 일단 한번 가가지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친구가 강릉에서 제일 칼맛이 좋아. 우리 저번에 풍물시장 갔다 왔잖아요. 거기랑 써는 게 좀 틀려. 그리고 손도 엄청 빨라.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빨리 하다가 손빌 수도 있다. <laughs> 그거는 좀 얇게 떠주세요. 자, 이렇게 회가 다 나왔습니다. 자, 오늘 저희가 회를 썬 거는 가자미, 잿방어, 쥐치, 복어, 그리고 멍게입니다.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자, 지금 이 시기 때 먹는 잿방어. 아, 가성비 있고 맛있어요. 양도 많죠, 지금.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지금 잿방어입니다. 음, 회가 달어. 주문진 오시면은 잿방어는 한번 꼭 드셔보세요. 살밥도 좋고 식감도 좋아요. 지금 이 시즌에 먹기에는 어, 이만한 생선이 없는 것 같아요. 아까 사장님도 이거 추천해 주셨거든. 괜찮네요. 맛있어요. 쥐치는 지금 정치망에서 잡히는데 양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 그래서 오늘은 조금 비쌌습니다.
음. 와, 이거 개인적으로 가자미, 참가자미 세꼬시를 되게 좋아하는데 게임이 안 돼. 이게 더 맛있어. 와, 참가자미 세꼬시가 생각이 안 나네. 감탄밖에 안 나온다. 고기 자체가 아예 그냥 달아. 지포 만들 때 그 달잖아. 먹으면 그 맛이야. 복어입니다. 복어. 복어는 간장이지. 식감이 완전 탱글탱글하고 쫀득쫀득해. 와, 식감 진짜 맛있네. 진짜 좋아. 그러니까 회를 잘 못 드시는 분들 있잖아요. 맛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복어 한번 드셔보세요. 씹는 맛이 있어. 굉장히 찰지고 쫄깃쫄깃합니다. 그리고 아까 실장님 써는 거 봤잖아요. 칼맛이, 와, 칼맛이 복어는 한 점씩 먹는 거 아니에요. 이게 쫙 세 점. 이번에 초장. 와. 그리고 지금 가격이 많이 내려갔어요. 한 저번 주까지만 해도 복어가 좀 비쌌습니다. 근데 지금은 좀 많이 어획이 되는 바람에 떨어졌으니까 앞으로도 좀 더 떨어질 것 같아요. 보니까 오시면은 복어는 진짜 한번 드셔보시는 거 제가 진짜 추천드립니다. 진짜 아, 맛있어요. 서비스로 받았지만 참가자미, 참가자미 굉장히 맛있는 생선 중에 하나입니다. 또 제가 세꼬시로 제일 좋아하는 생선 중에 하나고요. 가자미는 제가 생각했던 그 맛입니다. 맛있어요. 제가 여기 산다고 해가지고 홍보하는 게 아니라 가자미는 어디서 먹든 평탄함, 그냥 중상 정도. 어. 최고의 퀄리티는 아닌데 값도 싸고 포로 떠먹어도 맛있는데 사실 저는 세꼬시를 추천드립니다. 조금 작은 걸로 세꼬시 드시면 겁나 맛있어요. 음. <laughs> 동해안 자연산 멍게 드시면 바다 맛이 아닙니다. 서비스로 받았지만 맛이 기깔납니다. 네. 아따 좋네. 오늘 이 생선 구성은 시월 달에 지금 이 시기에 먹기 좀 좋은 생선들로 좀 구성을 했으니까 또 쌉니다. 이렇게 푸짐하게 먹는데 칠만 원. 서비스도 막 주-, 주시니까 이렇게 한번 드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와, 살빠빠라 살빠빠. 맛있게 쌌습니다. 같이 드시죠. 형 먹어 먹어. 끝.